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찰이 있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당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는 것은 다행입니다. 생각지 못한 장애물이 발생한다면 최상의 대처 방법을 찾아 그 상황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금전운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이익이 생길 수 있어요. 투자를 다양하게 분산하는 것이 중요하며 위험을 줄이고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로또를 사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는지, 때로는 화를 내거나 예의를 잊지는 않았는지 생각해보세요. 사랑은 서로의 노력과 양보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묵묵히 바라는 것만으로는 만족스러운 사랑을 누릴 수 없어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무리가 좋은 날이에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활기차게 움직여 목표를 이룰 거예요. 많은 지원과 격려를 받을 거예요. 장애물이 있어도 노력으로 행운을 만들 수 있어요. 자신감을 가져도 돼요. 금전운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수익이 나오는 것은 당신의 발전을 돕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조건에서 일하고 투자할 수 있게 되면 수익이 더욱 증가할 것입니다. 생각지 못한 수익으로 기분이 상승할 것입니다. 애정운은 긴장과 갈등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큰 다툼은 없겠지만 서로의 주도권에 대한 갈등이 예상됩니다. 한번 벌어진 마음의 틈을 다시 달라붙이는 데는 시간과 노력, 인내가 필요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의 운세는 보통 수준입니다. 특히 실수에 주의해야 하며 작은 실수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일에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투자로 인한 좋은 결과와 함께 자신감도 상승할 것 같은 날입니다. 그러나 너무 자만하지 않고 계속 주의 깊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상대방과 마주보며 그 사람이 내게 꼭 맞는 사람이라는 생각만으로도 행복한 날이에요. 상대방이 항상 내 곁에서 내 모든 것을 지켜주는 모습 때문에 하루하루가 달콤하고 행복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구설수를 조심해야 할 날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미묘한 갈등이나 불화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선배나 상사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수입과 지출에 큰 문제가 없지만 보증이나 보험 등의 권유를 받을 경우 적절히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을 원망하지 않고 사람을 탓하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눈물로 아픔을 느끼는 상황에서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아픔은 잊혀질 거예요. 주변 환경과 사람들로 인해 지친 마음이라면 이런 순간은 더 소중하게 여겨져야 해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인간관계를 넓히는 데에 좋은 날이에요. 조그만 배려와 인내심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감사와 지지를 받을 것이며 자신도 만족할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별다른 어려움 없는 일상적인 날이지만 과도한 수익 기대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안일한 태도가 아니라 내일을 위해 좀 더 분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서로에게서 특별한 요구 없이도 자연스럽고 따뜻한 사랑을 누릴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의 애정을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어 오늘은 특히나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운 일이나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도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며 웃을 수 있는 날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해 보이네요. 너무 집착하거나 후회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마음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것이 좋겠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 있는 날입니다. 만남의 기회가 많이 생기는 때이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즐기세요. 평소 가지 않던 자리에 나가보고 새로운 경험을 즐겨보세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모든 일이 완벽하게 진행되지는 않겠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나쁘지 않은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지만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운이 좋은 편이에요. 주위에 긍정적인 돈의 흐름이 당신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과도한 도박은 피하시고 대규모 투자나 무분별한 구매는 자제하세요. 안정적인 선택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예상치 못한 때와 장소에서 행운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마음이 이끄는 상대를 만나게 된다면 용기를 내어 접근하고 대화를 나눠보세요. 사랑이 당신 곁에 있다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가만히 앉아 있어도 힘이 넘치며 상쾌한 날이에요. 아침부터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을 거예요. 어려운 상황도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당신의 노력과 기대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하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당신의 노력과 태도가 중요하겠죠. 애정운은 오늘은 생각보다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많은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고 당신의 본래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당신의 매력이 상대방에게 더욱 매혹적으로 다가갈 거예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약간 피곤하고 허무한 날이네요. 머릿속이 복잡하고 집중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날도 있지만 곧 풀릴 거예요. 너무 강요하지 말고 오늘은 편안하게 보내보세요. 내일이면 다시 기운을 찾을 거예요. 금전운은 정해진 수입 범위를 정하지 않으면 큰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해진 수입 범위 내에서 현명한 소비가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을 마주하고 그가 내 사람이라고 느끼는 순간 행복이 넘치는 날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향한 애정으로 하루가 달콤하고 행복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손끝에서 행운이 넘치며 예상치 못한 성과와 즐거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치 마이더스의 손처럼 영향력이 강해요. 어려웠던 일도 가볍게 해결하고 자신감 부족한 도전도 시도해보세요. 금전운은 수입과 지출이 번갈아가며 있어서 불안할 수 있지만 결국 정리하면 평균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지출로 인한 스트레스도 있겠지만 당신의 수입을 고려해보세요. 의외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예요. 애정운은 작은 일이라도 상대방을 감동시킬 수 있어요. 사소한 한마디도 상대방에게 더 큰 사랑을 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큰 비용이나 시간을 들일 필요 없이 간단한 서프라이즈로 충분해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바쁘고 여러 가지 일로 분뼈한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일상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어 걱정할 필요가 없는 날입니다. 주변의 지지와 조언을 활용하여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처리에는 조금의 여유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이런 날에는 당신의 사랑이 상대로부터 받아들여지기 시작하고 그로 인해 기쁨이 당신을 넘치게 할 것입니다. 특히 평소에 바라던 사람과의 만남이 당신의 마음을 설레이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운이 좋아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에 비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고 주변에서 인정받는 기회도 생길 거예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거예요. 금전운은 당신이 계획 중인 투자가 있다면 과감하게 도전할 필요가 있어요. 자신에게 찾아오는 행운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일 준비도 필요해요. 오늘은 경품이나 행운권에 당첨될 수 있는 날이니 로또를 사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직접 의사를 표현하고 감동을 줘보세요. 상대방은 당신에게 집중하고 있을 거고 당신도 상대방의 반응에 민감해질 거예요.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을 키워나가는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